23 곱하기 5의 계산 과정을 수 모형으로 나타낸 그림입니다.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세요입니다. 23 곱하기 5예요. 여기 보니까 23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있네요. 여기가 3, 1의 모형들이 있고 여기가 10의 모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1과 10을 따로 계산할 거예요. 한 번에 계산하지 않고 따로 계산하는 거예요. 먼저 1 모형의 수를 곱셈식으로 나타내면 3 곱하기 네모예요. 자, 3이 몇 번 있어요? 물론 23 곱하기 5니까 여러분들 알겠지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있으니까 3 곱하기 5가 다섯 번 있어요. 그러니까 3이 다섯 번 있어요. 3 곱하기 5는 했더니 얼마가 돼요? 얘네 3 곱하기 5를 다 모아봤더니 얼마가 됐어요? 15가 됐죠. 10개를 10모형 하나로 바꿨네요. 그 다음에 10모형을 이제 또 10을 또 계산하네. 10모형의 수, 10모형의 수, 흔히 말하면 우리가 개수라고 생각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10모형이 몇 개냐? 23이니까 10모형이 우선 20이니까 두 개가 있겠죠. 이게 몇 번 있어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2 곱하기 뭐가 돼요? 다섯 번 있으니까 2 곱하기 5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모았더니 10모형이 모두 몇 개예요? 10개가 되는 거예요. 그랬더니 무슨 모형 하나가 돼요? 100모형 하나가 되는데요. 100이 돼버리죠. 2 곱하기 5는 얼마가 됐어요? 두 개씩 다섯 번 있는 거를 묶었더니 10번이 됐죠. 근데 알다시피 이 2는 뭐다? 20이고 그렇기 때문에 20은 뭐다? 100이라는 뜻이라는 거죠. 10이 10번 있는 것, 10이 10번 있는 것, 100이라는 뜻입니다. 자, 이건 개수로 봤을 때 10모형이 두 개씩 다섯 번 있죠. 그럼 총 10번, 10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2 곱하기 5는 10인데 얘를 다 묶어보니까 100이 되는 거죠. 20이니까 10이 10번 있는 거니까 10모형이 10번 있는 거니까 100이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10을 계산했더니 100이 됐고 1을 계산했더니 15가 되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구하고자 하는 23 곱하기 5는 얼마가 될까요? 여기도 보시면 10을 계산하는 건 요거 100이 됐고 2를 계산했더니 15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115가 되겠죠. 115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이거 가지고 3 곱하기 5는 15고 2 곱하기 5는 10이네? 아, 그래서 25구나 이러면 안 되겠죠. 여기서 말하는 3과 여기서 말하는 2는 다른 개념이다라는 것 이렇게 구분해서 잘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